또 왔어요. 일단은 제가 이거 레이저 쇼 하고 한 번 더 올게요. 그 뭐냐면 오늘 미국의 간호사 한인협회의 회장님이 저희 또 그 집사님 뵈러 오셨거든요. 예, 제가 또 카메라로 또 라이브 하려고 하고 있으니까 그분들이 또 거물급들이 오셔가지고 정말 하나님 은혜였습니다. 일단 레이저쇼 보여드릴게요.
들어주십시오. 들기만 해주세요. 그리고 누르지 마세요. 잠시 후에 저희가 카운트다운을 하겠습니다. 화면에 송출되는 5, 4, 3, 2 카운트다운이 송출될 텐데요. 그 카운트다운과 발사라는 외치는 순간 동시에 5초간 정면을 향해 레이저를 쏘아주시면 그때부터 화면에 우리 경남의 미래가 열리게 됩니다. 지역의 혁신, 그 가능성을 대학과 기업, 기관이 모두 한마음이 되어 문을 열고자 합니다. 하나의 목표로 나아가겠다는 의지를 담아 퍼포먼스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함께 카운트다운 5부터 1, 발사 같이 함께 외쳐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역시 학생 여러분 고맙습니다. 자, 함께 카운트다운을 시작하고 발사라는 외침과 함께 모든 에너지를 모아 레이저를 정면에 쏘아주십시오. 레이저 쏠 준비만 해주시고 카운트다운을 시작합니다. 5, 4, 3, 2, 1, 발사!
멋지네요, 진짜. 대박이다. 오늘 오기 잘했네요, 진짜. 와, 작품이네요, 진짜. 와.
대학과 기업, 그리고 기관, 경남의 미래와 혁신의 비전이 화려하게.
샷도 이런 거 좀
자, 끝, 또 올게요.